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 말은 하고 깔 것은 깐다. 까TV의 영원한 제작국장인 까피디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굉장히 방송을 찍습니다만 굉장히 무거운 주제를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몇 개월 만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도 제가 오늘 이렇게 제가 가진 소신을 얘기함으로써 동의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니와 또 수사에 어떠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작은 바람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씀은 어디까지나 사실, 즉 기사, 뉴스 기사에 의한 사실적인 팩트이며 개인적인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사건 자체는 실종된 지 6세 만에 주검으로 익사로 발견된 손정민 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같이 있었던 친구 A군이 있는데 지금 A군이 범인이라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제가 이 방송을 찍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요, 친구의 죽음, 가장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하고 있는 그대로를 얘기해야 될 이 대상이 무언가 자꾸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이야기의 팩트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렇게 여러분 PPT에 보시는 것과 같이 발견된 장소입니다. 여러 가지 의문들을 제시하는데 저도 한마디 거들겠습니다. 자, 일단 이 이야기를 보자면 크게 이제 몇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날에 있었던 이 친구의 동선, 행적, 그 다음에 수사에 협조하지 않을 것들에 대한 그 증거 자료들, 이 두 가지를 오늘 제가 낱낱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1년 4월 24일 10시 반, 오후 10시 반쯤에 서울 반포 한강공원으로 친구 A를 만나러 나옵니다. 자, 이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밝혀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 우리가 10시 반에 술 먹자 하고 나왔을 때는 진짜 주당이거나, 예, 그쵸? 보통 우리가 한 9시 이전에 술 약속을 끝내긴 합니다만, 뭔 연구 과제가 있었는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술 먹자 만나자 이야기를 할 때는 서로 간의 통화 내역이 분명히 존재하고 또 메신저, 즉 카톡이 서로 존재한다. 몇 시에 만날까? 나 좀 늦을 것 같아. 오늘 뭐 먹을까? 그냥 편의점에서 하다 나 돈 없다 있다. 이러한 내용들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가장 결정적으로 증거자료야 될 이 친구 A씨의 휴대폰이 지금 유실된 상태예요. 지금 그냥 없다는 거죠. 감췄는지 버렸는지 파기했는지 그건 아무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현재 없다는 거고, 손정민 군의 휴대폰만 남아있는데 디지털 포렌식을 해봐야겠습니다만 그러한 메시지나 통화 내역 이런 거는 얼마든지 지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잠금 장치가 돼 있었으면 안 지웠을 겁니다만 하나의 휴대폰 가지고 서로의 통화 내역을 맞춰봐서 증거자료로 채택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뭔 할 말이 있었을까에 대한 것이 이제 가장 궁금한, 무슨 동기로 만났을까? 단순히 술 먹고 놀자고 만났으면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서로 간에 풀어야 될 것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술 마시고 춤추고 노래하고 뭐 이런 거는 뭐 친구 간에 그럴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선 2가 뭐냐면 새벽 1시 반까지 정민군은 어머님과 카톡을 주고받았습니다. 요게 마지막 연락입니다. 즉 1시 반 이후에 어떻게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다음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다음 동선인데 새벽 3시 반쯤 정민군이 갑자기 막 달려가다가 굴러 떨어져서 신음소리를 내는 것을 A군이 끌어올렸다. 그래서 신발에 진흙이 묻었더라 라는 얘기거든요. 이제 신발 얘기는 제가 좀 더 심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술 먹고 갑자기 막 달려간다. 그러다 굴러 떨어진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술 마시고 진짜 아주 주체 못하는 아주 개진상인 경우에는 이럴 가능성이 있어요. 뭔가 한이 많다거나. 근데 지금 평소에 이 정민군이 과연 술 먹고 그런 적이 자주 있었는지를 먼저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진짜로 술 먹고 그런 적이 자주 있었다더라 그러면 이 A군의 말이 납득이 갑니다만, 평소에 술을 진작 마시고 막 뛰어가고 굴르고 서로 개성지르고 이런 애가 아니라면 굉장히 이것도 납득할 만한 일은 아닌 거죠. 그거를 끌어올렸다, 진흙에 의해 더러워졌다고 하는데 정민군의 아버지의 말씀에 따르면 그곳은 어떻게 진흙이 묻을 만한 곳이 없더라. 그리고 그 신발을 과연 굳이 버릴 필요까지 있었겠는가라는 것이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 막 달려가다 굴러떨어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끌어올리고 신발에 진흙, 이거는 A군의 주장일 뿐이지 우리가 뭐 확실히 뭐 사실대로 이렇게 밝혀낸 바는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선 4입니다. 새벽 3시 반쯤 손정민과 같이 있었던 친구 A군은 본인의 어머님께 전화로 연락했었다고 합니다. 얘가 잠이 들었는데 깨워도 일어나지 않는다 했을 때 어머님은 그래도 깨워서 같이 가야 한다고 했지만 새벽 4시 반쯤 친구 A는 혼자 결국 집에 갔다고 합니다. 혼자 집에 돌아온 경위에 대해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사불성으로 집에 갔다는 얘기인데, 지금 본인의 주장은 뭐 택시를 타고 갔다고 하는데 지금 경찰이 그 당시 태웠던 택시도 지금 찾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또 이제 이따가 말씀드릴 거지만 이 정도 대국민적인 사건에 신발에 진흙이 묻고 뭐가 하여튼 뭐가 되게 지저분하게 묻은 그 시간에 새벽 한 4시 반쯤에 이 학생을 태운 택시기사가 안 나타난다는 것도 좀 이상해요. 제 생각에는 안 나타났다는 것은 과연 얘가 진짜 택시를 탔는가에 대한 의문이 듭니다. 안 탔다면 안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주장일 뿐 좀 우리가 좀 심층적으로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예요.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집에 갔다는 이 학생이 신발까지 옷까지 다 갈아입고 부모님 대동하에 다시 현장을 갔다? 이거는 여러분 아무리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다음 장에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솔직히 뭐 되게 메이저 언론에 나오지 않은 기사인데 머니투데이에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이 기자도 뭐 꾸며내 쓰진 않았을 거라고 보고 왜 메이저 이제 신문이 이런 기사를 안 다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당시 현장에 실제로 있었던 두 가지 네티즌들의 증언입니다. 가장 신빙성 있는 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에 낚시를 좋아하는 네티즌 누리꾼 이분은 오전 새벽 4시쯤, 4시나 뭐 4시 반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친구 A씨가 부모님 대동하에 경찰과 함께 수색을 했던 걸로 지금 추정이 되는데, 경찰차 6대가 후레쉬 켜고 인근을 수색했다는 제보를 보내왔어요. 그래서 그 증거로 지인과 주고받은 카톡이 이렇게 멀쩡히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이 시간에 사진이 찍혔다라는 것은 실제로 지구대에서 뭐 신고를 받았거나 뭐 어떤 이유로 출동을 했다라는 뜻이 되죠. 근데 보통 이 정도 실종, 뭐 변사는 아니지만 실종에 가까운 이 당사자의 부모님께 경찰은 왜 연락을 안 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당사자의 직계가족이 아닌 제3자들이 지금 이 찾는 꼴이거든요, 결국은. 저도 이해가 안 가고 나중에 뭐 후에 연락을 받고 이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제로 경찰차가 6대가 그 시간에 출동을 해서 수색을 했었다고 합니다. 비록 정민군의 사건이 아닌 걸로 우리가 출동을 했었더라도 이 당시 분명히 출동을 했으면 담당 지구대에 기록 흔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떤 누군가가 신고를 했고 어떤 일로 어떤 그러니까 사건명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일지가 있는지 우리가 좀 돌이켜 봐야 된다. 이 부분도 좀 까야 된다. 오픈해야 된다라고 보고, 만약에 이날의 이 흔적이 뭐 어떤 뭐 수정 흔적이 있다거나 고침의 흔적이 있다고 하면 이거는 굉장히 좀 의욕적인 사건에 한층 더 다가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의혹 동선을 보시겠습니다.
자, 친구 A군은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택시를 타고 귀가했다고 하고 이후 부모님과 현장에 나타났다고 하는데 이 두 가지예요. 택시와 친구의 폰. 근데 이 친구, 보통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 중독이 아니더라도 요즘 시대에는 우리가 보는 게 뭐 게임을 떠나, 게임, 카톡, 개인적인 일도 볼 일이 너무 많잖아요. 저 같아도 뭐 사실 연락이 특히 뭐 오는 게 없더라도 5분에 한 번 꼴은 이렇게 봅니다. 뭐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예? 온 거 카톡을 없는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 친구, 이 A라는 친구가 자기 폰은 없어지고 친구의 폰을 쥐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나중에 알았다라는 것, 그 부모님과 함께 뭐 경찰들 그때 알았다라는 것 자체가 좀 저는 이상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 CCTV예요. 택시를 타고 집에 왔으면 그래요. 뭐 택시를 안 타도 집에 왔을 때 그 아파트에 CCTV도 있고, 그죠? 얘가 부모님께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친구가 없어졌네, 만에 뭐 큰일 났네라고 하고 그 침착하게 만취를 해서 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간 친구가 위아래 신발까지를 갈아입고 부모님과 현장에 다시 갔다 라고 하면은 이 아파트에 이 학생이 왔으면 온 증거에 CCTV가 있을 거고 부모님이 나갔으면 나갔다라는 증거에 CCTV가 분명히 시간대별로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부모님이 이 아이를 태우고 뭐 중간에 만났는지 진짜로 집에 왔는지도 그 CCTV를 통해 다 확인이 될 것이고, 또 가는 와중에 이 차에 있는 블랙박스에 이들의 오디오가 다 담겨져 있을 거고 카메라에는 진짜 움직이는 동선이 담겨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런 것들이 엄청난 또 이 수사에 도움이 되는 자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CCTV와 블랙박스의 제출을 거부하고 있다라는 것은 개인정보를 떠나서 친한 친구의 친구, 그러니까 아들의 친구, 내 친구의 죽음에 대한 수사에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이런 거는 결국은 왜 이걸 왜 숨기느냐, 뭔가 숨긴다라는 의혹을 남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아쉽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 부분을 조속히 경찰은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동선을 보시기 전에 이제 동선 얘기는 다 끝났고요.
이제 증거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상한 것들에 대한 증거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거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얘기할게요. 경찰 수사에 협조하지 않는 A군 가족들입니다. 저는 마지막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같이 있던 친구가 죽었어요. 같이 나랑 좀 아까 같이 있었던 친구가. 그리고 그 친구는 뭐 대학교 때 만난 게 아니라 어린 시절, 뭐 이런 말씀 드려서 뭐 하겠습니다. 그 잘 사는 동네, 잘 사는 학군에서 같이 그렇게 어린 시절을 함께한 친구입니다. 이런 사건에 도의적으로 책임을 느낀다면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 친구의 억울함 또는 나의 억울함을 내가 안 죽였으면 내 억울함에 풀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해야 되는 게 그 원칙 아닌가요? 그 기본 아닌가요? 아니, 당연한 거죠. 그런데 A군 가족들은 협조를 안 해요. 어떤 거를 협조를 안 하냐면은, 자, 아까는 제가 그 이동동선의 블랙박스 얘기, 뭐 CCTV 뭐 얘기 다 했고요. 지금 시간이 거의 한 일주일이 이제 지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두 가지, 아파트의 CCTV가 예를 들어 보존기간이 뭐 일주일이다, 뭐 열흘이다 돼서 이 부분이 삭제가 된다거나, 아니면 A군의 아버님 또는 뭐 그 당시 이동했었던 차에 블랙박스의 메모리를 뭐 디지털 포렌식도 못하게 아예 일정 기간이 삭제됐거나 아예 그게 파쇄가 됐으면, 이거는 뭐 A군의 그 측의 잘못도 있겠지만 오롯이 이거는 경찰 탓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간대별로 가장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이것을 확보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그 지탄을 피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증거가 또 하나 뭐냐면 신발입니다. 신발. 정민군의 아버지가 신발 출처에 대해 묻자 0.5초 만에 나온 대답은 버렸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A군의 아버지가 말한 아버지가 아들의 신발의 출처를, 보통 우리가 아빠가 내 아들 신발 뭐 버렸다 뭐 이거 잘 챙기나요? 뭐 물론 뭐 아들의 사랑이 뭐 극진하면 뭐 챙길 수도 있는데 어떻게 버렸다라는 말이 금방 그렇게 나오는 것도 굉장히 그래서 정민이네 아버지가 말씀드리는 거는 굉장히 이게 준비된 답 같다. 거기에 무슨 단서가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신경 써서 버린 거 아니고서 이 난리통에, 저는 이제 아까 또 얘기했지만 이 난리통에 다시 현장을 갔을 때 만취한 사람이 위아래 옷을 환복을 다 했다라는 거, 그리고 시신 발견되기도 전에 그 신발을 버렸다라는 거가 이 난리통에 과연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인가에 대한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어차피 진흙이 묻었다, 이것도 증언이에요, 증언. A군의 증언에 의하면 이게 진흙이 묻었다고 하는데, 진흙 묻은 신발을 굳이 그렇게 급히 버릴 필요가 있었는가? 저는 여기서 이 단순한 신발에 과연 진흙이냐, 뭐 피냐, 물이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의문이죠. 괜히 뭐 혈흔이라 묻었으면 뭐 범인으로 몰릴 수도 있고 해서 버렸을 수도 있고요. 저는 솔직히 이 친구 말대로 근데 물이 묻었다고 하면은 이거는 사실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그 증거가 될 수 있겠죠. 불리하게. 예? 버릴 신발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젖은 신발을 버렸다면 더 이제 이상한 거가 되는 거고, 또 하나 우리가 이게 증거로서 불리하다 싶으면 버리지만, 여러분들 젖은 신발 꼭 굳이 버리나요? 뭐 잘 사는 집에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젖은 신발 다시 뭐 세탁해서 쓰거나 아니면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보통 그렇게 하지 않나 싶은데, 하여튼 뭐 그렇게 버렸다라는 것 자체가 뭐가 뭐 설마 캥기느냐라는 것이 대부분의 네티즌들의 생각이고요. 하여튼 뭐 그렇게 빨리 버리는 것 자체가 어찌됐든 통상적이지 않습니다. 다음 증거에 대한 비협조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갈아입은 옷이에요. 다시 갈아입고 갔다라는 것도 굉장히 통상적이지 않고, 일단 신고 자체를 그 112를 전 솔직히 이제 기사를 더 안 읽어서 기사에도 안 나와 있지만 누가 신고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친구 폰이 미개통이든 뭐든 패턴이 잠겨있든 112, 119는 다 되거든요. 보통 112 먼저 신고를, 친구 없어졌어요, 이거 큰일 났네라고 해야 정상인 건데, 경찰 직전에 부모님을 통했다 라는 것도 굉장히 이 시간적으로 골든 타이밍을 굉장히 놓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설령 친구가 물에 빠졌으면 당연히 112에 신고하는 것이 맞겠고, 뭐가 있었길래 112 신고를 왜 부모님을 통해서야 가능했겠는가? 그것도 정민네 부모님께 알리지 않고 먼저 현장을 와서 어떠한 행위를 했었어야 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죠. 근데 보통 이 엄마한테 전화하는 이유는요, 엄마 돈 줘, 뭐 찡얼대는 거 있잖아요. 나 큰일 났어, 나 사고 쳤어, 아빠가 아니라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이렇게 사람이 죽고 사는 급박한 일보다도 처리해야 될 일이 더 먼저 선행되었던 거라고 봅니다. 그 집에다가 그렇게 전화를 하죠. 그래서 112에 안 하고 귀가를 먼저 했다라는 거, 뭐 다시 얘기하지만 귀가를 한 다음에 환복을 하고 부모님과 현장에 대동했다는 거, 그 시점에 정민네 측에다 연락을 안 했다라는 거, 곧바로 신발을 버렸다라는 거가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일단 여기에 이 A군이 지금 현재 뭐 죄를 지지 않았지만 이 법률적인 조력자가 등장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의미가 있어요. 자, 1차는 그냥 최면조사인데 2차 최면조사 때부터 이 법률 대리인, 즉 변호사를 선임해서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나에게 뭔가 불리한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법률 대리인을 선호하는 것이거든요. 왜? 이제는 그럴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게 좀 아쉽고요. 주장의 일관성입니다. 우리가 너 범행했어 안 했어? 안 했는데요. 다음날, 다다음날 막 증거되면서 너 범행했어 안 했어? 아니, 안 한 게 아니라 그 당시 얘가 저한테 뭐 했어요. 자, 이런 거 뭐예요? 이 범행의 그 동기의 일관성, 그 진술의 일관성이 번복이 되는 거죠. 진술의 일관성이 번복이 되는 순간 굉장히 이 진술자에게는 불리하게 적용이 됩니다. 즉 피의자가 거의 되는 것이죠. 이 조력자가 이 일관성 있게 주장하라. 즉 뭐냐면 신발은 진흙에 묻었다. 또 정민이가 꽤 힘들어했다. 뭐 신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일관되게 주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힘들어한 사람이 자살을 했다라는 스토리가 맞춰지기 위한 방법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뭐 피의자가 된 것도 아니고 뭐 진술자에 불과한 상태입니다. 자, 뒤늦게 조문을 왔어요, 어제. 삼촌하고 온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뭐 저 친척하고 왔다는데, 자, 상식적으로 친척이 뭔 죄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문을 왔지만 이제 거부를 당했어요. 뭐 거부를 할 수도 있고, 그럼 뭐 즉시 조문을 갔으면 거부당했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자꾸 어떤 진술을 거부하고 증거를 뭐 인멸하려는 행위를 부린 다음에 조문을 갔다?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진짜 뭐 슬퍼서 갔을 수도 있지만 어떤 요식행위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도 이상해요. 도의적인 책임이라는 것도 있고 아들 친구의 죽음이라는 것도 있어요. 근데 부모는 쏙 빠지고 애 혼자 보내기 뭐하니까 친척과 함께 보냈다는데, 전 솔직히 그 동행인 사람이 친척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어느 친척이 무슨 호구도 아니고 새벽 1시 반에 지는 자기도 다 일이 있을 텐데 새벽 1시 반에 이런 대국민적인 사건에 아들과 함께 가서 뭐 가라. 저 같아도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아, 이걸 내가 왜 갑니까? 근데 이 동행을 해서 그렇게 갔다라는 것은 저는 이게 뭐 변호 쪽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보호자 개념의 뭐 외부인일 수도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뉴스가 이게 왜 뉴스가 될 일인가? 금방 수사에 협조하고 CCTV를 가리면 될 일을 왜 정민네 아버지는 이렇게 힘들게 애초부터 현수막을 붙이고 그 다음에 경찰의 소극적인 태도에 분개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사건인 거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그냥 이 사건에 빨리 CCTV 까면 될 일이에요. CCTV 까고 뭔가 갈등이 있었다거나 진짜로 그 허심탄회하게 이 모든 것들을 진술을 해서 만약에 설령 이 사건의 피의자가 됐다 하더라도 죽은 유년 시절부터 있었던 친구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서는 CCTV, 즉 확실한 것들이 가려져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로펌이 끼었다, 친척이 강남서장 전 이거는 밝혀지지 않은 얘기입니다만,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요 집안 대 집안의 그 세력 싸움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거는 다 둘째치고 이렇게 억울하게 변사당한 이 친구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서 적극적인 경찰 수사가 필요하고, 이 A군의 부모님과 A군이 적극적인 수사협조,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CCTV부터 까는 것이 시작이라고 봅니다. 자, 이상 까피디였습니다.